준영아, 준영아, 준영이 커서 돈 많이 벌어서 아빠 골프장 회원권 사줄 거야? 진짜지? 준영아, 진짜 사줄 거야? 어, 알았어. 법무법인범증 대표 안병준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특히 컨트리클럽, 즉 골프장의 회원분들께서는 꼭 알고 계셔야 할 법률 정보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론 골프 회원권뿐만이 아니라 일반 회원권에도 적용할 수 있는 법리니까 어, 알고 계시면 아주 유익할 것입니다. 어, 뭐 여러분이 골프 회원권을 구입해서 뭐 저렴한 비용으로 열심히 골프장 이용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골프장에서 회원들에게 저희 골프장 운영이 너무 어렵습니다. 부득이 회원님들의 골프 이용료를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동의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예탁금 다 반환해 드릴 테니까 탈퇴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일방적으로, 일방적으로 통보를 했습니다. 이거 동의해 줘야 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아닙니다. 절대 섣불리 동의하지 마시고 꼭 저랑 상담 후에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저랑 상담 후에. 골프를 많이 치시는 분들은 몇 천만 원에서 수억 원까지 호가하는 골프 회원권 많이들 보유하고 계시죠. 어, 조건도 좋고 예탁금 회수도 어렵지 않습니다. 어, 특히 그 골프장 설립 당시에 자금 조달을 목적으로 발행한 회원권은 조건이 아주 좋습니다. 어, 이러한 골프 회원권은 시간이 지날수록 마치 부동산처럼 시세가 계속 오릅니다. 차후 다른 사람들에게 양도를 해도 이득이므로 높은 금액으로 양도 양수가 이루어집니다. 저희가 맡은 사건 중에서 가장 조건이 좋았던 회원권은 평생, 평생 그린피를 무료로 해주는 것이었습니다. 어, 골프장을 운영하는 A 회사는 골프장을 만들면서 최초로 가입한 회원들에게 평생 그린피 무료, 심지어 가족들, 지정 회원들 주중 전부 그린피 무료, 그리고 월 삼 회 주말 부킹 무조건 보장. 어마어마하죠. 이 금액은 골프장의 다른 회원들이 내는 돈의 한 삼분의 일, 사분의 일 정도 수준이었습니다. 저희 의뢰인도 이런 파격적인 조건을 위해서 높은 금액을 지불하고 이 회원권을 양수하였습니다. 열심히 골프 치고 계셨는데 갑자기 골프장에선 평생 그린피 회원들 때문에 골프장 운영이 어렵습니다. 일반 회원들 수준으로 그린피를 조정한다고 일방적으로 통보했습니다.
아니, 저희 의뢰인 당연히 항의했습니다. 아니, 내가 이거 지금 평생 그린피 무료라고 해서 이 비싼 돈을 주고 어, 이 회원권 양수했는데 이게 무슨 소리냐. 나 동의 못해. 나 동의 못한다. 골프장에서 말합니다. 아, 이거 회칙 보세요. 여기 지금 몇 조 몇 조에 이거 해서 이사회 결의했죠. 자, 운영회 결의도 했죠. 자, 저희 정당하게 변경한 겁니다. 동의 안 해주시면 탈퇴해 주세요. 탈퇴도 안 하고 계속 이렇게 항의하고 업무 방해하면 이 회칙에 의거해서 제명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의뢰인들은 변경된 그린피를 지급하지 않으면 골프장 이용 자체를 못하게 됐어요. 아, 저희 의뢰인들 어쩔 수 없이 변경된 그린피 지급하면서 골프장 이용했습니다. 동시에 저희를 찾아오셨습니다. 저희 너무 억울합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래서 저희는 골프장을 상대로 회원 지위 확인, 골프장 회원권 조건 변경 등 무효 확인 등의 소송을 제기하였습니다. 그리고 판결 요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의뢰인들은 골프장 정회원으로서의 지위에 있고, 둘째, 골프장은 저희 의뢰인들이 골프장 이용할 때 평생 그린피 무료 해줘야 되고, 어, 변경된 그린피 지급 안 했다는 이유로 이용을 못하게 하거나 예약시간 불리하게 하는 등 부당한 행위를 해서는 안 되며, 만약 이를 위반하면 일 회당 삼십만 원씩 지급하라. 셋째, 또한 지금까지 변경된 그린피를 납부한 의뢰인에게 부당하게 납부한 그린피 상당의 금액을 부당이득으로 돌려주고 일방적으로 변경한 이후부터 의뢰인이 입은 손해를 배상하라. 완벽하죠? 음, A회사 골프장 당연히 항소했죠. 음, 아, 항소심에서는 다른 건 다 그대로 됐고 그 손해배상액만 살짝 감액됐을 뿐 일 심의 판결이 유지됐고, 어, 골프장에서는 상고까지 했지만 상고심 역시 심리불속행 기각으로 그 판결은 확정이 되었습니다. 자, 그럼 이러한 좋은 결과가 나오기 위해서는 어떤 주장을 해야 되는지 짧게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평생 그린피 등의 회원 특전, 그런 회원 특전들이 입회 계약의 내용에 포함되어야 합니다. 이 사건 같은 경우에 위와 같은 회원 특전이 그 회원 모집 약관에 기재되지는 않았었습니다. 따라서 약관의 기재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위와 같은 회원 특전이 그 회원과 골프장 사이에 입회 계약에 포함되었음을 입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또 그것을 제가 해냈지 말입니다. 제가, 제가, 제가. 둘째, 대법원 판례가 있습니다. 어, 대법원은 골프 회원권과 같은 예탁금 회원제 같은 경우 회원과 골프장 회사 사이에 계약상의 권리 의무 관계를 만들어서 기존 회칙이 합의하여 일단 계약의 내용을 일상 기존 회원제에 대해서는 개별적인 승인이 없는 이상 대상 지을 수 없고, 이는 종전 회칙에 요약하자면 골프장에서 회칙을 변경했더라도 회원들이 동의를 하지 않으면 그 개정된 회칙을 적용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즉 골프장에서 어, 이렇게 들이밀면서 아 이게, 이게 무슨 규정 무슨 규정 좋아하면서 여기 써 있잖아요 막 밀어붙여도 회원님이 동의를 하지 않는 이상 안 된다 이 말입니다. 물론 예외도 있으니 꼭 상담부터 받으셔야 됩니다. 상담부터. 셋째, 그런데 정말로 진짜로 회사가 경영난에 너무나 어려운 상황이다. 어, 진짜 회사가 경영난에 있는 경우가 있어요. 아, 너무나 어려운 상황이어서 어쩔 수 없이 회칙을 변경을 한 거다. 그러한 경우라면은 이 사정 변경에 근거해서 계약 변경이나 해지권이 인정될 여지가 있습니다. 따라서 그 회사가 그러한 주장을 하는 경우에 그 부분에 대한 공방을 잘 해야 되고요. 어, 이 부분 엄밀히 검토해야 됩니다. 상담부터. 결론적으로 아무것도 모르고 골프장이 막 밀어붙이니까 제명될까 무서워 골프장 요청에 동의한 회원님들은 평생 그린피 무료 날아갔죠. 더불어 골프 회원권 시세 폭락하겠죠. 당연히. 땅을 치고 후회하게 된 사건입니다. 어, 심지어 저희와 소송을 함께 하시다가 어, 저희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혹시나 제명될까봐 무서워서 소를 취하고 동의하신 분도 계셨습니다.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저희와 끝까지 함께한 저희 의뢰인분들 지금 골프 열심히 치고 계시죠? 저도 우리 심쿵이가 골프 회원권 나중에 사준다고 했으니까 지금부터라도 열심히 연습해야겠습니다. 어, 저는 앞으로 이런 법률 정보뿐만이 아니라 어, 제가 좋아하는 음식, 제가 산 상품, 제가 가본 여행지 등등 제가 좋아하는 많은 것들을 리뷰할 예정입니다. 앞으로도 제가 할 리뷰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병준 변호사였습니다.